자, 구십 번 문제 봅시다. 자, A의 이엑스승이 삼이라 주어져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 뭐야? 지금 식의 값을 묻는 문제니까 적정한 타이밍을 찾아서 얘들을 갖다 어떻게 A의 이엑스승이 나오게끔 발현시키고 얘 대신에 뭐를 삼을 집어넣는 어떻게 대입법을 써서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일 거야. 그리고 A가 영보다 큰 이유는 지수가 어떻게 어, 정수로 확장이 되는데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다? 유리수나 실수까지 확장될 수 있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거야. 자, 방법은 진짜 많거든. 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어, 한 세 가지 정도로 보고 세 가지를 다 한번 써볼게. 자, 첫 번째는 뭘 할 거냐면 얘를 딱 보는 순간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형태로 보는 거야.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합차 공식을 쓰기 위해서 여기에도 A 빼기 B를 곱하고 여기도 A 빼기 B를 곱해버려. 이렇게 해서 한번 나가보자. 일단 어떻게 해도 답은 다 나올 거야. 자, A의 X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승, A의 X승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승이야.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얘 두 개가 지금 역수관계거든. 친구들 이건 당연히 알아야 되겠지. 지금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A의 X승 예를 들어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승은 A의 X승 플러스 A의 X승분의 일로 볼 수가 있고, 이 두 수가 역수관계니까 결국에 하고 싶은 말은 A의 X승과 A의 마이너스 X승 곱하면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는 거. 이 정보가 개중요하지. 자, 진행해 봅시다. 자, 그럼 분모의 켤레랑 곱해볼까? 그럼 A의 X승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승, A의 X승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곱하잔 말이야. 자, 곱하면 분모는 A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이거의 제곱이니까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나올 거야. 이까지 이해가 나요? 자, 위에 거는 어떻게 되냐면 옆에 적으면 A의 X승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승이 뭐 됩니까? 제곱이지. 제곱이면 얘가 A의 이엑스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있고 거기다 마이너스 이 배의 A의 X승 A의 마이너스 X승인데 얘가 역수관계니까 얼마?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야. 자, 구했다. 이제 답 나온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이것도 다 일단 설명해 줄게. 얘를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거야. 얘는 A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얘를 A의 이엑스승분의 일, 그 다음에 A의 이엑스승 플러스 A의 이엑스승분의 일 이래 볼 수 있잖아. 그러면 A의 이엑스승이 삼이니까 와, A의 이엑스승 몇 번을 얘기하노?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분의 삼 플러스 삼분의 일이겠죠. 그러면 분모 분자에 삼을 곱하자. 이런 거 있으면 그럼 구 빼기 일분의 삼 곱하면 분자에도 구 더하기 일 되겠죠. 그럼 얼마입니까? 팔분의 십 되니까 얼마야? 사분의 오가 답이겠네.
자, 이거 답은 사분의 오가 나오는데, 자, 이거 하나 가지고 좀 여러 번 연습해봐. 여기에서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도 갈 수 있거든. 여기서 어떻게 가, 가버리냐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양쪽에 마이너스 일 승을 해버리는 거야. 야, 아니면 양쪽을 역수를 취해. 역수를 취하게 되면 a의 이엑스승분의 일은 뭐야? 삼분의 일이 되고 a의 이엑스승분의 일은 뭐야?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이고 얘가 얼마인 거야? 삼분의 일이 되어서 이, 이 값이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아버린다고. 그럼 어떻게 돼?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분의 삼 플러스 삼분의 일. 오, 큰일 날 뻔했구나 이거. 미쳤다 참말로. 맞죠? 뭘 했냐면 음, 영상 다시 안 찍었게 친구들. 내 실수는 겸허하게 받아들인다. 요 빼기 일인데 이걸 안 적어놨네 미쳐갖고. 씨. 맞죠? 그럼 얘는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분의 삼 플러스 삼분의 일 빼기 이가 될 거고, 그럼 분모 분자에다 삼을 곱하면 구 빼기 일분의 구 더하기 일 빼기 육 되겠죠. 이해했지? 여기도 삼 곱하고 분수의 성질 여기도 삼 곱하면 되잖아. 그럼 얘는 팔분의 사가 되니까 얼마입니까? 어, 이분의 일이 답이겠네. 어, 아유, 큰일 날 뻔. 어, 얘는 이분의 일이 답인데, 어, 친구들 쌤 이거 괜히 중간에 틀려갖고 헷갈리겠다. 얘를 갖다 어떻게 요 방식을 써가지고 바로 그냥 얻어내서 이렇게 하더라도 어떻게 결과치는 음, 똑같은 애야. 얘랑 얘랑 어, 얘랑 얘랑 똑같은 애니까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방식. 자, 두 번째는 뭐 쓸 거냐 하면은 이것도 괜찮거든. 라이키단 게 분수의 성질 쓰려고. 이거는 지금 뭘 쓰냐면 첫 번째는 쌤이 합차 공식이 보여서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푼 거고, 맞죠? 곱셈 공식을 이용한 거야. 자, 두 번째는 음, 분수의 성질을 이용할 거거든. 에이의 엑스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승, a의 x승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있는데 분모 분자에다가 뭘 하냐면 a의 x승 곱할 거라고. 이게 왜 짱이냐면 이렇게 하면 a의 이엑스승 나오고 이러면 일이 되잖아. 이게 역수관계니까. 맞지? 이거 이게 더 작살나지 사실은. 쌤은 얘를 거의 많이 씁니다. 얘가 그냥 내한테는 가장 like한 거거든. 그럼 보자, 해보자. 여기서 하면 얘가 하면은 a의 이엑스승 되고 일 하면 일 되잖아. 플러스 일 되고 이렇게 하면 a의 이엑스승 빼기 일 되겠지. 그럼 근데 a의 이엑스승이 얼마입니까? 이게 삼이잖아. 그럼 삼 플러스 일분의 하, 이거 황당하지? 이게 훨씬 쉽죠? 사분의 이니까 얼마 돼? 이분의 일 답 나온단 말이야. 자, 두 번째 방식 우리 뭘 쓴 거지? 분수의 성질을 써서 쌤이 풀어낸 거야. 그리고 세 번째는 약간 뻘쩍거리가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일단은 볼 수도 있는 거야. 어떻게 보냐면 얘를 인수분해하고 싶다는 생각하는다고. 지금 여기서 어떻게 인수분해할 거냐면 a의 x승으로 묶어버린다고.
A의 x승 묶으면 얘 일 되겠죠. 일 될 거고, 음, a의 x승으로 묶어서 그럼 일 되고 얘는 뭐가 되냐면 음, 플러스 뭘 해야지 되겠노? 이렇게 해서 a의 마이너스 x승이 나오니까 a의 이엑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하면 되지. 이거 어렵나? 힘겹나? 이렇게 하면 뭐 나옵니까? a의 마이너스 x승 나오잖아. 위에도 a의 x승으로 묶을 거야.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이 되겠죠. 이거 얘가 인수분해를 해버린단 말이야. 이거 다시 분배치면 얘가 될 거 아니야, 친구들아. 이해가 안 와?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아니면 이렇게 하던가 이거 약간 쪼다지신데 a의 x승으로 묶을 거니까 하면 어떻게 한다? 여기다가 음, a의 마이너스 x승을 이렇게 적는다고. 어차피 십이 일이니까 어차피 이거 일이니까 이렇게 하더라도 식의 값이 변형이 없잖아. 이 상황에서 얘를 놔두고 얘를 안에 집어해 버린다고. 안에 집어이면 얘가 이렇게 하면 뭐 됩니까? 일 되고 이렇게 하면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되잖아. 그리고 앞에 a의 x승 숨어있고 이렇게 인수분해 좀 하든가 많이 쳐보면. 그럼 이 상황에서 얘와 얘가 어떻게 이탈락되겠지. 날라가고 결국에 뭐 됩니까? 이거 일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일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뭐 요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를 풀 건데 우리가 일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이 삼분의 일이니까 일 플러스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요렇게 되겠네. 그럼 위아래 삼을 곱하면 삼 플러스 일, 삼 마이너스 일 얼마입니까? 사분의 이. 기가 막히지. 얼마 나옵니까? 이분의 일 나오는 거지. 그럼 세 번째 방식은 쌤이 뭘 썼냐면 인수분해 이용해서 공통인수 뽑아내서 풀었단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푸는 문제는 자유도가 조금 뛰어나. 어떻게 해도 답이 나오거든. 근데 어떻게 해도 답이 안 나온다라는 건 뭐냐면 시도조차 안 했다라고 쌤은 보는 거거든. 이 친구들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익혀놓으면 나이스인 거지. 왜냐면 이게 계산력을 키우는 거니까 친구들 세 가지 방법을 다 알면은 쌤이 참 좋을 것 같고, 그게 안 된다라면 셋 중에 일단 쉬워 보이는 거 하나부터 보신, 어, 본인의 뭐 주특기를 주특기로 만들어 버리라는 거야. 세 가지 다 하는 게 나이키란 거야. 자, 화이팅!